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종병원은 빅데이터와 선도 의료기술 산업을 연계하여 환자에게 보다 정확하고 안전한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 차 산업기술 기반 업무 프로세스 자동화를 통해 환자에게 더욱 집중하는 미래 의료를 선도하는 병원 그룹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인공지능은 검색을 통해 찾아내고 결과를 바탕으로 앞서 보신 시를 한 편 써내려간 거죠. 놀랍지 않나요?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 바로 이 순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 소개가 늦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병원의 디지털과 미래 의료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박 박사입니다. 고객 여러분과 함께 더욱더 안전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세종병원의 최신 기술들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년 삼만 명의 급성 심정지 환자가 발생하는데 생존율은 칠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급성 심정지가 예측되는 환자를 사전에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종병원이 개발한 디카스는 환자가 이십사 시간 내 심정지 발생 가능성이 있는지 실시간 예측하는 에이아이입니다. 모든 입원 환자를 상시 감시하기 어려운 일반 병동에서도 심정지 발생 위험도를 체크해서 빠르고 정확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세종병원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심정지로부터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세종병원에는 한밤중에도 휴일에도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직원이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을 통해 실시간 자동 상담이 가능한 보이스봇과 챗봇입니다. 병원을 이용하려는데 통화 연결이 안 돼서 힘든 경우 많으시죠? 챗봇과 보이스봇의 똑똑한 에이아이 상담사가 기다리는 시간 없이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바라겠습니다. 세종병원은 하리라고 부르는 알피에이 로봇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하여 사람이 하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사무 업무를 대신해주고 있는 로봇인데요. 사람보다 정확하고 빠르며 절대 지치지 않고 업무할 수 있습니다. 알피에이 로봇이 일을 하는 동안 세종병원의 직원들은 고객 여러분께 한 걸음 더 다가가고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세종병원은 여러 가지 클라우드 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디지털 형태로 문서를 관리하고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기술인 문서중앙화, 언제 어디서나 진료 기록을 확인하고 사무 업무가 가능한 데스크탑 가상화, 그 외 여러 가지 클라우드 기술을 통해 직원은 빠르게 문서에 접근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종병원의 클라우드는 고객 여러분께 오롯이 집중하는 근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불안하고 지치고 힘든 병원 방문. 그 순간순간에 세종병원의 다양한 디지털 기술이 적용된다면 어떨까요? 불안함은 편리함으로, 지치고 힘듦은 만족스럽고 안정적인 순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혁신과 도전을 이어가는 세종병원 미래 의료를 향한 발걸음을 꼭 고객 여러분께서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고객 여러분께 집중하는 세종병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